크기가 보통 몇 cm 정도면 의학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지, 조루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고환이 크면 정력이 좋다. 좋은 발기부전 예방법 추천하실 게 있으면.
대변을 보러 들어갔을 때
아휴, 상당히 당황스러운데요.
네, 어떤 진료 보러 오셨어요?
고추가 좀 작아가지고.
걱정이 좀 됩니다.
어떤 부분이?
정력?
포경수술.
본인이?
아니, 나 말고 아들이 생길지도 모르잖아요.
아,
40대가 되거든요. 좀 있으면은.
아직 아니고.
네, 아직은 아닌데 그래서 이제 전립선 쪽에 저도 좀 미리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접수되셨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접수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진짜 간호사 맞아요?
김간이라고 합니다. 이상랑님 들어오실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떤 불편이 있어서 오셨어요?
성기 크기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는데요. 크기가 보통 몇 cm 정도면 괜찮은지, 의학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지 좀 궁금해가지고.
일단 먼저 진찰을 해봐야 되긴 하는데 <laughs> 여기서는 좀 생략을 하고, 발기가 되었을 때 8cm 이상이 되면 정상이라고 해요. 잡아서 스트레칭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5cm만 넘어도 성관계가 가능하다고는 하는데요.
네네.
아무래도 부족하겠죠. 크기라는 것이 전혀 상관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아, 저 범위 안에 내가 들어가는 게 맞나?
이따가 보도록 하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가 뭐 하려는 건 아닌데 확대술이라는 게 있다고 하던데 뭘 집어넣는지?
크게 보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네네.
필러.
얼굴에 많이 넣는.
그렇죠. 필러를 성기에 넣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대체 진피라는 걸 넣는 방법이 있는데, 하체 진피나 송아지나 돼지 진피.
대체 진피. <laughs> 그거 너무 무서운데요? 네.
말만 들어도 뭐 엄청 끔찍하잖아요. 이거 무슨 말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의학용으로 사용하는, 다른 수술할 때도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하체의 성기 부분의 진피인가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성기 진피 아니고요. 다른 부분에, 몸의 다른 부분에. 또 하나는 게 실리콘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실리콘. 네.
실리콘 링을.
그리고 제가 한 손으로만 자위를 하는 습관이 있는데 성기가 한쪽으로 휘는 건 아닐까 좀 이런 걱정이 들긴 하더라고요.
대부분의 분들은 밥 먹을 때도 한 손으로만 먹는 것처럼 자위도 한 손으로만 하세요.
그렇죠. 네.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얘기 들은 적은 없고요. 많은 경우는 선천성 음경 만곡이라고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나나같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음경 만곡을 정확하게 보려고 그러면 발기를 시켜가지고 각도를 재봐야 돼요.
어떤 방식으로 환자를 발기?
어우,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경우에 따라서 쉽게 볼 때는 사진을 찍어 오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정확하게 보려고 그러면 발기 유발제 주사가 있어요.
아, 발기 유발제라는 게 또 있군요.
예, 있습니다. 약간 휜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좀 많이 휘어서 성관계할 때 아프다거나 어떤 특정 자세가 각도가 안 된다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수술을 받아야 돼요.
수술을 통해서 그럼 각도가 변경이 되는 건가요?
완전하게 똑바로 펴질 수가 있어요.
<laughs> 어, 진짜요?
별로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조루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오줌을 쌌다가 잡았다가 쌌다가 잡았다가 이런 연습을 하면은 타이밍에 맞춰서 사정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는 의학적으로 증빙이 된 내용일까요?
소변을 참는 훈련이 정말 도움이 되는 경우는 과민성 방광이라고 소변을 잘 못 참는 질환이 있어요.
그때는 이제 확실하게 조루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성관계 하다가 사정하려는 신호가 좀 오려고 하는 그때 피스톤 운동을 멈추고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스탑 스타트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자위에서도.
맞습니다. 자위할 때도 할 수 있어요. 스탑 스타트.
그 말고 조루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되는 치료법이 뭐가 있을까요?
감각을 좀 둔화시키는 바르는 국소 마취제 그런 거 들어보셨죠? 약국에서 팔고 뭐 이런 마취제가 발려있는 콘돔 이런 것을 사용할 수 있고요.
네네네네네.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사정을 억제하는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그걸 좀 많이 증가시켜 줄 수 있게 먹는 약을 먹는 방법이 있어요. 국제적으로는 인정받고 있는 조루 치료 약입니다.
그 다음에 또 궁금했던 게 가끔씩 소변을 볼 때 오줌 갈래가 이렇게 막 두 갈래로 나오고 세 갈래로 나오고 정액이 안에서 약간 굳어가지고 막고 있거나 약간 막 이런 고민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요도 끝부분에서 발생하는 일이에요.
네.
호스를 이렇게 끝에 딱 잡으면 두 갈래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잡았을 네.
그런 것처럼 정액이라든가 분비물 같은 것이 끈끈이가 돼서 살짝 붙어 있다가 트이면서 한 갈래로 바뀌는 경우도 있고요. 상처가 나거나 이래서 모양이 좀 변했을 때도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어쩔 때는 사정 힘이 세고 막 이렇게 나오는데 어쩔 때는 진짜 되게 힘없이 사정되고 힘차고 좋은 사정 이런 기준이 있는 건지.
연세가 드신 분들은 사정량이 점점 줄어들고 힘없게 나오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 건 좀 슬픈 현실이고 <laughs> 젊은 분들에게 있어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는 성관계 너무 자주 해서 지쳤다거나 피곤할 때 그런 경우도 사정이 좀 약하게 나오거나 주르륵 흘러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뿜어져 나오는 양이라든가 사정이 세게 하고 어떤 정력이라든가 발기 기능하고는 직접 연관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네네. 네. 네.
이거 가지고 나의 정력의 뭐 상징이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혀 무관한 내용이군요.
예.
요거는 이제 마지막 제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좋아요.
대변을 보러 들어갔을 때 힘을 이렇게 주다 보면은 쿠퍼액이 이렇게 같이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건강에 분명히 적신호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만성 전립선염 증상이라는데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
네.
뭐 제가 다 문제 없다 그러면 그런 게 어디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쿠퍼선이라고 하는 데 있는 샘에서 나오는 건데 같이 압력이 전해지고 또 변이 눌리기도 하고 이러면서 좀 흘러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거는 병적인 어떤 소견이라기보다는 생리적으로 있을 수 있는 소견이다 이렇게 보는 게 대부분은 맞고요.
네네.
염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괜찮다는 말만 듣고 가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건강하게 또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동료의 TMI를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속이 좀 안 좋게 집에 갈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나오실게요. 김주원님 들어가실게요.
안녕하십니까?
예, 앉으십시오.
아, 네.
어떤 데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제가 결혼을 앞두고 궁금한 게 많아서 왔습니다.
일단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환이 크면 정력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고환이 하는 역할이 뭔지 아시죠?
정자를 생산하는.
그리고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도 만들고. 근데 이제 고환이 크면 만드는 공장이 큰 거니까 정자도 좀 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는 맞아요.
그렇습니까?
중요한 거는 꼭 남성 호르몬이 높거나 정자가 많다고 해서 그게 정력하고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거는 아닙니다. 어쨌든 커서 나쁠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큰 편이.
아니 그러면은 원장님, 테스토스테론이나 그게 이제 정력하고 직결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정력이 뭡니까?
아휴, 정말 어려운데요. <laughs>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네.
정력이 좋다고 하면 대부분은 우리가 성관계를 잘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발기가 잘 되고 유지가 되는 것은 필수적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심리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런 것들이 다 좋다 하더라도 긴장을 너무 한다거나 발기가 안 된다 그러면 다 소용이 없는 거니까 되게 오묘한 거죠. 딱 말로 수치화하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계속 몰입되네 이거.
몰입하세요. <laughs>
<laughs> 아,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정력에 좋은 음식, 우랑하고 마늘, 아연, 그다음에 야관문 이런 게 좋다고 요즘 많이 알려진 것 같은데 그게 사실입니까?
연구한 결과가 있는 것도 있고 전혀 관계가 없는 것도 있는데 오히려 요즘에는 이제 너무 영양이 과잉인 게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습니까?
요즘에는 너무 많이 먹잖아요. 치맥이라든가 삼겹살에다가 소주를 먹는다거나 바로 나쁘다기보다는 그런 걸 야간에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비만이 되고 콜레스테롤도 많이 높아지고 이런 것들이 다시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치맥이요?
그러니까 조금 너무 우리 그렇죠.
아, 그게 이제 혈액순환이. 요즘 제가 쌀국수를 많이 먹다 보니까 쌀국수에 그 숙주나물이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릴 때는 항상 명절 때마다 고사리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비빔밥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안 좋다고 우리 사촌 누나들이 그러시고, 이게 사실입니까?
고사리는 여러 가지 나쁜 성분이 있다고도 하는데 실제로 놀랍게도 고사리를 많이 먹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몇 군데 나라가 있는데 발암물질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먹는 정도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고 비빔밥 먹는데 고사리 빼고 먹고 막 이렇게 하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오, 그렇죠. 너무 좀
그대로 드시면 되고 숙주나물도 마찬가지예요. 통설적으로 많이 말하는 것들이 실제적으로는 근거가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편하게 드시는 게 저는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나이가 들었다면 좀 들어가다 보니까 발기부전에 대해서 의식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좋은 발기부전 예방법 추천하실 게 있으면.
야식 먹고 이런 거는 좀 피하시고 채식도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너무나 좀 식상한 얘기일 수 있지만 또 중요하거든요.
기본적인 거.
운동 같은 경우에는 스쿼팅을 하면 좋다고 하잖아요.
네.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같은 거 보면 걷는 거 다 체크되잖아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성생활은 또 자주 하는 게 좋으냐? 주 1, 2회 정도는 꾸준히 해주고 자위하는 것도 과하지 않게 하는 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잠을 잘 자야 돼요. 되게 피곤하고 이랬을 때는 남성 호르몬 분비도 줄어들고 고환도 좀 작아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을 푹 들었을 때 마지막 단계에 이제 REM 수면이라고 그때 발기가 된단 말이에요.
렘수면, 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하면서 성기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잠을 푹 주무시는 게.
잠을 못 자고 피곤하고 이러면은 아침에 일어나도 텐트가 없는 경우가 이제 점점 많아지니까 횟수가.
발기가 잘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오셨을 때 아침에 발기되냐고 여쭤보는 게 꼭 필요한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그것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것은 좀 안 좋은 거죠.
아.
발기찬 아침을 맞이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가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정말 궁금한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약속하시죠?
네.
증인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여기 증인도 계시고 정력 관리를 위한 본인만의 노하우.
아니.
상당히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비뇨기과 의사가 다 변강쇠라고 생각하거나 그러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비뇨기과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잘 되는 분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다양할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걱정하는 속설이라든가 이게 아니라는 거를 알고 과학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좀 오히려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게 하나가 있고요. 대부분의 비뇨의학과 선생님들은 담배를 안 피세요. 흡연이 아무래도 꾸준하게 운동하는 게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생활이나 이런 것들은 각자의 영역이라서 잘 하면 되겠죠.
아, 그거는 또.
선생님, 근데 이분 평소에 술도 되게 많이 드시고 음식도 너무 많이 먹고 운동도 너무 안 하세요.
아니, 간호사가 이런 걸 어떻게 알아요?
예, 그랬던 걸로 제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차트에 남아있는 모양이죠?
우리가 술 마시면 성적으로 좀 더 릴렉스가 되고 더 좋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많이 마시게 되면 성기가 잠이 듭니다. 마음은 따르는데 몸이 따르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줄이시고 너무 즐겨 하지 마세요. 제 처방입니다.
잠든 성기. 제가 처방 주신 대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좋습니다.
사람이 아마존에다가 오줌을 싸면 식인 물고기가 오줌을 타고 올라와서 사람 몸에 기생하는 경우가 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브라질에 이게 전설적인 얘기가 있어요. 물고기가 싹 올라가서 요도로 싹 들어가는데 한번 들어가면 절대로 나오질 않는다 그래요.
네.
더 들어가게 되면 잡고 성기를 잘라야 된다고 합니다. 물고기 이름이 칸디루라고 하는 물고기인데 예, 있어요.
칸디루라는 물고기가.
설마 믿진 않으시죠?
그건 나 진짜인 줄 알고 지금.
이게 실제 전설적인 얘기로 있어서 브라질 사람들이 물에 들어갈 때는 팬티를 특별하게 입고 그러게 했다고 해요. 그런 게 실제적으로 밝혀진 바는 한 번도 없었고.
그런 사례가 있었던 걸 저도 들었는데 그분 성함이 이제 아마존?
<laughs> 아마 좀 이해
아.
죄송합니다.
못하셨.
죄송합니다. 제 역할이에요. <laughs>